오, 날리기처럼 한번?
으쌰.
설마 여기서도. 와, 와.
네, 말 그대로 날개짓 하는 비행기인데 지금은 그냥 원본대로 날려볼게요.
뚝배기, 뚝배기. 아, 잠깐, 저, 여러분 못 본 거예요 지금.
글라이딩을 합니다.
글라이딩 하네요. 좋습니다.
와! 행글라이더처럼 바람이 균일하게 빠지면서 아주 접는 게 굉장히 특이해요.
와.
복잡하지 않은데 굉장히 특이해요. 이렇게 접는 건 처음 봤어요. 날개짓을 굉장히 잘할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오, 날리기처럼 한번? 으쌰. 설마 여기서도. 와, 와.
확실히 보이죠? 높이 날리면 한 바퀴 루프하면서 flapping을 해요.
접기 시작하겠습니다. 가로로 시작합니다. 기계 절반 접어주세요. 그 상태로 바깥으로 절반을 다시 접겠습니다. 뒤집고 다른 한쪽으로 절반을 접습니다. 네, 상태 유지해 주시고요. 날개를 이렇게 쪽으로 접습니다. 삼각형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쪽으로 삼각형 접어주세요. 처음에는 부메랑킹의 배트글라이더 비슷하다고 생각했지만 아니더라고요. 잘 펼치고 양쪽 삼각형을 가운데 선에 일치하게 접어주세요. 이 삼각형 그대로 올려서 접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 겹쳐지는 부분, 여기를 기준으로 쭉 올려서 접습니다. 쭉 올려서 그 사각형 있죠? 그 사각형 그대로 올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절반을 접습니다. 밑에 날개는 1.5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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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cm 맞춰주시고 양쪽을 내려서 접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오래 날리기 비행기처럼 생겼어요. 거의 사각형이네요. <laughs> 이제 날개를 접을 건 양쪽 윙렛은 제가 센티미터를 알려드릴게요. 이쪽은 4.5cm, 그리고 반대편은 5cm 정도 접어라. 5cm 접어주세요. 또 접어주세요. 사각형이네요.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올려줘야 됩니다. 엘리베이터도 크게 접을 거예요. 크게 접을 겁니다. 반대 접고, 자, 이렇게 접으면은 날개짓하는 비행기 완성. 이렇게 날 거예요. 즐거운 비행하세요. 위플레이.